오늘부터는 에스더가 어, 시작됩니다. 이때는 역사적인 때는 어, 바벨론은 멸망했습니다. 바벨론은 멸망했고 지금은 페르시아 시기입니다. 우리 페르시아의 첫 번째 왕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고레스 왕입니다. 그래서 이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성전을 짓게 되는데 그 성전이 어, 지어지는 게 방해도 있고 더디기 때문에 결국은 이 공사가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흘러서 삼 대 왕이 다리오 왕입니다. 이 다리오 왕 때 다시 성전을 완공하게 되는 일들이 어, 예루살렘에서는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사 대 왕이 오늘 본문에 등장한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인데 이 아하수에로 왕은 그, 어, 히브리어로 아하수에로 왕이고요. 헬라어로는 크세르크세스 왕이라고 합니다. 예, 이게 학명인데요. 그래서, 어, 이 왕은 어떠한 왕이었냐? 어, 그 앞에 자신의 아버지 왕 다리오 왕 때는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그리스와, 그리스와 전투에서 마라톤 전투라고 아실 것입니다. 이 전투에서 아버지가 이 그리스 전쟁에서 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아들인 이 아하수에로는 어, 복수의 칼을 갈게 되면서 이 차 그리스 전쟁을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은 어, 어디까지 다스리고 있냐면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다스리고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땅을 어, 다스리고 있죠. 어, 그러고 나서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었다. 여기서 지방이라고 표현해서 우리가 느낌이 오지 않, 느낌이, 어, 오지는 않지만, 어, 마치 한 지방 한 지방이 한 나라에 버금가는 그러한 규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엄청난 그 밑에 백이십칠 명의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 존재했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어, 위대함을 처음부터 이렇게 압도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절인데요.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 즉위하면서 이곳에서 내가 통치하고 있는데 왕이 된 지 삼 년에 모든 지방관들과 신하들을 위해서 잔치를 백팔십 일 동안 연회를 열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국의 위엄을, 아, 우리 아직 죽지 않았다. 우리 아버지가 마라톤 전투에서 패배했지만 우리 페르시아 쉽게 죽지 않아. 그러면서 제국의 왕들을 다독이는 군사적인 동맹과 또 전쟁 준비를 위한 백팔십 일의 잔치였습니다. 우리의 혁혁함이 얼마나 대단한지, 우리가 다시 싸우면 반드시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정신무장하는 시간들을 백팔십 일 동안 갖게 됩니다. 사 절인데요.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어, 백팔십 일 동안 육 개월간 이러한 잔치를, 어, 벌여왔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오 절인데요. 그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상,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귀하든지 천하든지 모든 이 수산성에 있던 백성들, 너희가 백팔십 일간의 잔치를 베품으로 인해서 수고하고 애쓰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지금 다독이는 잔치를 또 베푸게 됩니다. 이 잔치, 어, 귀족들을 위한 잔치가 아닌, 왕들을 위한 잔치가 아닌 이 수산성에 거주하고 있는 백성들을 위한 잔치에 쓰여진 그러한 저기 것들이 육 절부터 나와 있습니다. 백색, 농색, 녹색, 청색 휘장 아름답게 꾸며놓고 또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 그리고 바닥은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깔았다. 지금 이 걸상만 좋았던 것이 아닌 바닥도 아주 귀한 돌로 깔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백성들이 마셨던 잔은 금잔이었다라고 표현되고 있는데 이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도 젓가락이 다 달라요. 예. 살면서 누가 주고 또 어디서 받은 거 섞여 있다 보니까 젓가락이 통일된 게 별로 없어요. 물론 짝은 다 맞습니다. 짝은 다 맞습니다. 오해하실까 봐. 예. 근데 그러니까 한꺼번에 같이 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금잔의 디자인이 다르다라는 것은 이 페르시아가 원정하면서 그 나라를 지배하면서 거기서 뺏어온 금잔들이 지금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다라고 표현한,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방을 가게 되면 어느 집에는요, 이게 집안에 그 이스라엘을 가면 거기에 어울리는 그 자석, 냉장고 자석들을 모으시는 취미가 냉장고에 가득 붙어 있는 거 보게 돼요. 그렇죠? 파리 갔습니다. 그리스 갔습니다. 미국 갔습니다. 이거 보면서 우리가 아, 이분이 참 해외여행을 많이 다녔다 이런 것도 알 수 있는데, 지금 이 잔들을 보면서 이 페르시아가 얼마나 많은 나라를 점령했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그리고 어주가 한이 없으므로 이 왕의 술이 끝이 없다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먹고 싶은 만큼 먹고 또 억지로는 마시지 말게 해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왕은 당시 얼마나 자신이 힘 있는 자인지, 얼마나 재정이 넉넉한 자인지 그 제후의 왕들에게 보였습니다. 백팔십 일간은요. 이제는 칠 일간 그 수산성에 있는 백성들, 가난하거나 또 귀한 자이거나 누구나 할 것 없이 이 왕의 잔치에 참여해서 왕의 자비하심과 그리고 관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법도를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마시고 싶지 않으면 마시지 않아도 돼. 얼마나 저기 좋은 왕처럼 보입니까? 그리고 나서 또 한편에서는요, 구절인데요. 왕후 와스디도 여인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페르시아의 문화는 남녀가 함께할 수 없는 문화입니다. 여인들은 자신의 얼굴과 모든 것을 철저히 가리고 남자와 함께 할 수 있는 어, 그런 문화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왕이 술에 취함으로 생기게 됩니다. 십 절인데요. 제칠 일에 왕이 중이 일어나서 술김에, 이 술김에 그 전에 자신의 혁혁함을 자랑했습니다. 우리 페르시아 죽지 않았어. 다시 한번 그리스와의 전쟁을 준비하자. 그 백팔십 일간의 잔치가 끝나고 나서는 지금 또 칠 일 동안 이 백성들에게 나는 관대하다 라고 지금 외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자신의 관대함을 자랑했다면 이제는 무엇을 자랑합니까? 자신의 여인을 자랑하기 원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 와스디가 아름다웠기 때문에 그 아름다운 와스디를 내가 보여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이 페르시아 법도에 있어서는 남자와 여자가 함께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덕스럽지 못한 아주 치욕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왕후에게는 치욕스러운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의 아름다움을 보여주기 원해서 불렀으나 이 와스디는 어떻게 합니까? 거절하죠.
이 아하수에로 왕은 그 영화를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영화 삼백, 그 영화의 어, 실제 주인공입니다. 어, 나는 관대하다 하면서 이 그리스에게 항복을 요구했던 왕입니다. 어, 그렇지만 그는 권위적이고 변덕스러웠고 그리고 여성을 굉장히 편력했다라고 역사학자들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의 이 변덕스러움과 권위적인 모습 가운데 이 와스디의 거절, 사실은 거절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죠. 예, 그의 권력 앞에서 어느 누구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한 사람의 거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특별히 에스더는 많은 사람들이 어, 정경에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왜냐하면 첫 번째 이유는 어, 하나님에 대해서 언급이 없다. 두 번째는 성전에 대해서도 언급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에 관련된 성경이 아닌 단지 이스라엘의 역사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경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와스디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 유대민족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 시작합니다. 오늘 성경에는요, 총 세 번에 걸쳐서 칠이라는 숫자가 등장합니다. 오 절에 보시니까요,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그리고 십 절에도요, 제칠 일에 왕이 중이 일어나서, 그리고 십사 절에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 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대, 메대의 일곱 지방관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냥 지나갈 수 있는 숫자이지만 칠은 이 성경에 있어서는 완전한 숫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이름은 등장하진 않습니다. 성전이 등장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 에스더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충만하게 볼 수 있는 성경이 에스더서입니다. 갑자기 잠이 오지 않죠. 그래서 왕중일기를 보여달라 하면서 왕중일기를 보게 됩니다. 모든 일들이 다 우연찮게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역사에 특별히 강대제국 페르시아 안에 강력하게 흐르고 있다라는 것을 어느 것보다 가장 잘 알 수 있는 성경이 에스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펄펄 살아계시는 분이십니다.
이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한데요. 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살아계시냐면 하여튼간 살아계십니다. 네, 표현이 제가 지금 생각이 안 나요. 예, 생각이 안, 잠을 충분히 잤는데도 생각이 안 나는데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네, 하나님은 지금 이 나라가 굉장히 혼란스럽죠. 자고 일어나면 대권 후보가 또 바뀌어 있고 또 바뀌어 있고, 그래서 이 나라가 과연 도대체 어떻게 되려고 하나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아하수에로 자신의 그 권위욕, 그리고 변덕스러움, 그리고 과시욕, 이 주흥이 일어나서 술김에 내 아내를 자랑하겠다고 자신의 가정조차 제대로 다루지 못했던 이 페르시아 이곳 가운데서 언제보다 한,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분명하게 보이셨던 시대입니다. 이 나라의 민족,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 시간에 좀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새벽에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기도하시는 복된 새벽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 세계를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 한 분뿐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일하여 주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왕을 세우시는 분이시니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대선을 준비하는 가운데 있사옵니다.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을 사랑하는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복된 신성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 교회 가운데 온전히 하나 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찾아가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피 묻은 보혈의 은혜로 덮으시고 깨끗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